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제트 인터네셔널 비피지엑스 이공팔일육공일 적혀있고요. 엄지 쪽에 프로스테이터스라고 찍혀있습니다. 이거는 제품 넘버로 봤을 때 일본산은 아닌 것 같고 대만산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가죽도 괜찮고 끈피도 튼튼한 느낌이고 만듦도 괜찮아서 뭐 특별하게 말을 안 하면 잘 모를 수도 있는 그 정도의 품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칼라 오렌지빛, 되게 밝은 오렌지빛 느낌 나고요. 가죽도 탄탄하고 질긴 느낌입니다. 물론 저희가 익히 아는 일본산 프로페셔, 그 프로스태프랑 비교했을 때는 그거보다는 조금, 조금 모자른 감은 있지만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품질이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괜찮게 만들어진 글러브고요. 이건 고객님께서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맡겨주셨는데 한 두 칸 반 정도로 이렇게 내려오게 잡아달라고 말씀해 주셨고, 기존에 이제 구입하셨던 거 길들이기 하셨고 갖고 계셨던 거 길들이기 하셨을 때 쓰시기 너무 편해가지고 이것도 그냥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작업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걸 참고해서 작업을 할 예정인데, 최대한 좀 많이 움직일 수 있고 부드럽게 작업할 수 있도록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펠트랑 이런 게 워낙 좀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좀 많이 만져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바닥도 온폭하게 들어가 있는데 꽤 단단해서 요거, 부-, 요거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작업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연스럽게 두 칸 반 정도 움직일 수 있게끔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기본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, 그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고객님께서 이렇게 딱 했을 때 두 칸 반 정도 되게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딱 했을 때 두 칸 반 이렇게 신경 써서 작업을 했고요. 그래서 움직이면 이렇게. 원래는 제 생각에는 두 칸 반보다는 한 칸 반 정도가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, 고객님께서는 좀 내려 잡으시는 거를 선호하시고, 그 다음에 공을 좀 깊숙이 잡는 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. 일전에 작업했던 것도 워낙 잘 쓰고 계신다고, 공 잘 잡힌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거를 참고해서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만지면 만질수록 가죽이 상당히 찰지면서 좋습니다. 기대 이상으로 색깔하고 뭔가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가죽도 찰지고 좋습니다. 되게 금방 부드러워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고 꽤 단단하면서도 복원력도 좋고 끈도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괜찮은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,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공을 잡으면 잘 잡힙니다. 잘 잡히고, 고객님께서 여기를 좀 뒤로 밀어달게, 위로 쏙 들어가게끔 폴집을 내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작업했습니다만, 잡아보시면 좀 깊숙하게, 저는 워낙 좀 밑으로 잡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좀 밑으로 잡는 편인데, 좀 이렇게 깊숙이 잡으셔도 크게 부담 없이 더 빨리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요거 조금만 더 만지고 끈 묶고 그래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등은 Z 로고가 패치로 붙어 있고요. 엄지 부분에 프로스테이터스, 그 다음에 새끼 부분에는 Japanese Tanned Leather라고 되어 있고, 인터내셔널 모델 비피지엑스 이공팔일육공, 색상은 탄색에 가까운 오렌지색 느낌도 나는 제품이고요. 오렌지색이라고 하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탄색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칼라입니다. 끈피도 동일 칼라이고 자연스럽게 한 두 칸 반 정도로 움직이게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마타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동양인 손이나 손이 작으신 분들, 스탠다드한 모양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자연스럽게 원래 이렇게 약간 위로 올려 잡아도 괜찮으신 글러브인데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이 있어서 그걸 참고해서 작업했다고 보시면 되시고, 제가 봤을 때 쓰기도 좋고 괜찮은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대로 가죽이 찰져가지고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만지다 보니까 찰져져가지고 가죽도 참 느낌 좋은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보시는 대로 뭐 공 잡는 거는 뭐 무난하게 잘 잡히고 있고, 제가 가까운 데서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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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도 공이 짝짝짝짝 잘 달라붙기 때문에 몇 번 캐치볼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뭐 주말에 사용해 보신다고 하셨는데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나플러일 정도로 부드럽진 않지만 그렇다고 못 쓸 정도로 하다는 느낌도 아니어서 한두 번 캐치를 해보시면 감 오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제트 프로스테이터스 인터내셔널 모델 비피지엑스 이공팔일육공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